아, 예, 안녕하세요. 아, 그래요. 오랜만이요. 엄청 오랜만이네. 아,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아, 그동안 어떻게 잘 지냐? 아, 왜요? 아, 요즘 물가가 좀 올랐어? 아, 맞아요. 막 전기세도 많이 오르고 관리비도 진짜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요. 거기다가 금리도 인상되니까 살기가 꽤 힘들지. 맞아요. 그래도 있잖아. 융자년하고는 절대 친구하지 마. 아, 융자요? 그래요. 아주 그 융자년이 웅큼한 년이요. 왜요? 친구하면 큰일 난다고. 아니, 왜 큰일 나는데요? 글쎄, 융자가 친구해준다고 그래서 융자를 막 들여놨더니 그 융자가 대출이랑 결혼을 해버렸어. 아, 융자가 대출이랑 결혼을 했어요? 그러더니 이자를 낳네? 아, 이자를 낳았어요? 아니, 그 이자는 매일 밖에 나가서 놀아. 밖에 나가서요? 혼자 노는 것도 아니고 그 이자가 계좌하고 이체랑 셋이 어울려서 노는겨. 아, 계좌 이체하고요? 매일 밖에서 놀아. 어디서 노나 하고 가봤더니 통장 내었어. 아, 통장에서 놀았다고요? 그려. 그리고 융자 아버지가 누군지 알아? 융자 아버지요? 융자 아버지는 잡혀 있잖아. 아, 잡혀 있어요? 담보요, 담보. 근데 그 엄마도 아버지 옆에 착 달라붙어 있다? 왜요? 보증이니까. 아, 그러다가 이전에 늦둥이가 태어났어. 늦둥이요? 걔가 연체였어. 아, 연체가 태어났어요? 그러더니 연체가 커서 남자친구를 데려왔네? 남자친구요? 차압이랴. 네? 차압이요? 그래서 망했다 이거지. 뭘 망해요? 시작한 사업도 망하고 집도 잃고. 그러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야 돼요. 아, 맞아요. 이봐, 우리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잘 살아가 봅시다.